안녕하세요, 여러분. 나를 알고 싶고 타인을 이해하고 싶은 마음에 MBTI에 빠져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번에는 새로운 시리즈로서 MBTI 유형 중 사람들이 가장 궁금해하고 상세한 내용을 알고 싶어하는 순서대로 7가지의 유형에 대해서 심층 분석의 형태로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시청 전에 제가 좋은 영상을 계속 만들어갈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은 말씀드린 시리즈의 첫 번째 영상으로서 16가지 유형 중에서도 2023년 한국 MBTI 유형 분포 조사에 따르면 약 8.1%로 나타나 이전 조사들 약 13%대로 알려졌던 것보다는 다소 비율이 조정되었지만 여전히 우리 주변에서 적지 않게 찾아볼 수 있는 유형, 바로 INFP에 대해 깊이 파헤쳐보려 합니다. 이미 MBTI에 관심이 높기에 적지 않은 분들이 알고 계신 경우가 많은데요. 우리가 알파벳 그대로 INFP라고 읽게 되지만 이를 간단하게 인프피라고 부르기도 하는 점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들은 종종 가장 이상주의적인 유형으로 묘사되곤 하죠. 혹시 여러분이나 여러분 주변에 겉으론 조용해 보이는데 속은 알 수 없는 사람, 몽상가 같은데 가끔 엉뚱한 면이 있는 사람이 있나요? 어쩌면 그 사람은 INFP일 확률이 높습니다. 실제로 INFP들은 자신의 복잡한 내면 세계를 쉽게 드러내지 않아 신비롭다는 평을 듣기도 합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INFP 특징 소름 돋는다, INFP인데 이거 완전 내 얘기네 와 같은 글들이 꾸준히 공감을 얻고 있죠. 오늘은 INFP의 표면적인 특징을 넘어 그들 내면의 깊은 가치관과 생각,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 그리고 관계 속에서의 모습까지 열정적인 중재자 INFP의 모든 것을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마치 한 편의 시처럼 아름답기도 하고 때로는 복잡한 미로 같기도 한 INFP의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INFP를 이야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키워드는 바로 이상과 가치입니다. 이들은 자신만의 확고한 신념과 이상을 가지고 있으며 그 가치를 따라 살아가는 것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심리학자 데이비드 키어시는 INFP를 치유자 또는 이상가로 분류하며 이들이 지닌 진정성과 의미 추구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현실보다 이상을 좇는 경향이 강하죠. 어쩌면 가장 현실적이면서도 가장 비현실적인 유형일지도 모릅니다. 친한 INFP 지인과 예전에 이런 대화를 나눈 적이 있어요. 제가 요즘 다들 돈 되는 일만 하려고 하잖아. 너도 좀 현실적으로 생각해봐. 라고 말했더니 그 친구가 이렇게 답하더라고요.
돈도 중요하지. 근데 내가 하는 일이나 인간관계에 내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가치가 없으면 너무 공허할 것 같아.
연구에 따르면 INFP는 직업 만족도에 있어 의미 있는 일을 하는 것을 높은 연봉보다 중요하게 생각하는 경향이 뚜렷하게 나타났어요. 돈은 좀 못 벌더라도 내가 믿는 일을 해야 행복할 것 같아. 라고 얘기하는 등 정말 자신의 신념을 꺾기 힘들어하는 모습이었죠. INFP는 뛰어난 공감 능력과 깊은 감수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타인의 감정을 빠르게 느끼고 이해하며 세상의 불의나 고통에 깊이 공감하기도 합니다. 특히 약자나 소외된 이들에게 깊은 연민을 느낍니다.
신경과학 연구에 따르면 INFP와 같이 감정 기능을 주기능 또는 부기능으로 사용하는 사람들은 거울 뉴런 시스템의 활동이 더 활발할 수 있다는 가설이 있으며, 이는 타인의 감정을 마치 자신의 것처럼 느끼는 공감 능력과 관련될 수 있습니다. 드라마나 영화를 볼 때 주인공의 감정에 과하게 몰입해서 눈물을 쏟거나 뉴스에서 안타까운 소식을 접하면 하루 종일 마음이 무거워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깊은 감수성은 INFP를 예술적이고 이해심 많은 사람으로 만들지만 동시에 때때로 현실과 이상의 괴리에서 오는 좌절감, 타인의 아픔을 함께 느끼며 경험하는 정서적 소모 등으로 힘들게 하기도 합니다. 실제로 일부 연구에서는 INFP 유형이 다른 유형에 비해 스트레스에 취약하고 우울감을 경험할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높게 나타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는 이들이 세상을 더 깊이 느끼고 고민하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INFP는 조용한 관종으로 불리기도 하죠. 사람들과 깊게 교류하고 싶어 하면서도 막상 주목받으면 어색해하거나 자신의 깊은 내면을 쉽게 드러내지 않습니다. 이들에게 진정한 연결은 매우 중요하며 소수에 가까운 사람들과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사회학적 관점에서 보면 INFP는 선택적 사회성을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다수의 피상적인 관계보다는 소수의 깊이 있는 관계에서 정서적 안정과 만족을 얻는다는 것이죠. 낯선 사람들과는 거리를 두는 경향이 있습니다. INFP 친구랑 둘이 있을 때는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진솔한 대화를 나누는데 여러 명이 모이는 자리에 가면 갑자기 말이 없어지고 구석에 가만히 있더라고요. 나중에 왜 그랬냐고 물어보니
딱히 할 말이 없었어.
혹은
어떻게 끼어들어야 할지 모르겠더라.
라고 하는데 이해가 가면서도 신기했어요. 이들에게 에너지 소모가 큰 활동인 거죠. 실제로 INFP는 첫 알파벳 I가 나타내는 특징인 내향형으로 외부 활동보다는 내면 세계에 집중하며 에너지를 얻기 때문에 사교적인 활동 후에는 혼자만의 재충전 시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INFP의 또 다른 특징은 두 번째 알파벳 N으로 나타나는 뛰어난 창의성과 상상력입니다. 틀에 박힌 생각보다는 자유로운 사고를 즐기며 새로운 아이디어를 떠올리는 데 능숙합니다. INFP는 주기능인 내향 감정과 부기능인 외향 직관의 조합으로 인해 개인적인 가치와 신념을 바탕으로 다양한 가능성을 탐색하고 독창적인 아이디어를 창출하는 데 강점을 보입니다. 예술, 글쓰기, 디자인, 음악 등 창의적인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INFP들이 많습니다. 대표적인 인물로는 조앤 롤링, 빈센트 반 고흐, 윌리엄 셰익스피어 등이 있으며 이들의 작품에는 INFP 특유의 깊은 감성과 독창적인 세계관이 잘 드러납니다. 데이터보다는 영감에 의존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연애나 관계에 있어서 INFP는 진실성과 깊은 연결을 추구합니다. 감정 표현에 서툴 수 있지만 한번 마음을 준 상대에게는 깊은 애정과 헌신을 보여줍니다. 갈등을 싫어하는 성향 때문에 속으로 삭히는 경우도 있지만 자신의 핵심 가치가 침해받았을 때는 의외의 단호함을 보이기도 합니다. INFP는 관계에서 이상적인 파트너를 꿈꾸는 경향이 있어 현실적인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 실망감을 느끼거나 관계를 이상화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이상형의 기준이 높다는 이야기도 많습니다.
INFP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아마도 자신만의 가치를 인정받고 현실과 이상의 괴리 속에서 좌절하지 않도록 지지받는 것일 겁니다. 심리치료 및 상담 분야에서는 INFP 내담자에게 자신의 감정을 건강하게 표현하고 현실적인 목표를 설정하며 이상과 현실 사이의 균형을 찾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이들의 독특한 시각과 창의성은 세상을 더 풍요롭게 만듭니다. 지금까지 열정적인 중재자 INFP에 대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겉모습만으로 쉽게 판단하기 어려운 깊이 있는 내면을 가진 유형이죠. 통계적으로 이전보다 비율이 다소 낮아졌다고 해서 그들의 깊이까지 조정된 것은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그 희소성이 그들의 독특함을 더욱 빛나게 할 수도 있습니다. INFP에게는 자신만의 속도로 세상을 탐색하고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며 자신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를 지켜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들이 가진 공감 능력과 창의성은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강력한 힘입니다. 혹시 여러분이 INFP이신가요? 아니면 주변에 INFP 친구나 연인이 있으신가요? 오늘 영상이 INFP를 이해하는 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그들의 조용한 헌신과 아름다운 이상을 발견하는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INFP는 어떤 모습인가요? 혹은 INFP로서 공감 가는 부분이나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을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는 또 다른 INFP나 그들을 이해하려는 사람들에게 아주 큰 힘이 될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는 세상을 밝히는 에너자이저 ENFP의 세계로 떠나보겠습니다. 흥미있는 새로운 영상을 빠르게 전달드릴 수 있도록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에 힘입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관심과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Chemix였습니다.